솔직히 키 백삼십팔이 아니라 백사십이라고 그러더만.
야, 네가 지금 내 면상을 논할 상황이야?
왜?
너는 지금 김정은처럼 생겨가지고, 어?
아니 근데 서리화 선생님이 너보다 이, 이쁜 건 좀 인정해.
야,
네가 지금 여기 올라가지고 또 걔 얘기를 좀 해- 언급한 거야? 너랑 인연 진짜 오늘 진짜 끝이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얘기 안 할게.
어? 미쳤구나.
아니, 아니, 아니라고. 아니, 네가 아까 욕했잖아, 내 욕.
돌았구나. 걔에 대해서 인정하고 마시고 할 게가 없어. 야, 그리고 미치- 야, 나도 안면거상하고 역강대 치면은 나도 그럼 이뻐지겠다.
응.
장난 아니?
넌 안면거상 쳐도 안, 나, 안 될걸, 내 생각에.
이 개새끼 안 되겠다. 너 끝이다 이제.
너는 내가 보니까 안면거상 쳐도 진짜 문제 있어. 너 약, 아니, 근데 너는 약간,
미안한데 있잖아. 너는 야, 너는 있잖아. 너는 너는 다시 태어나야 돼. 너는 다시 태어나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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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안 돼. 너는 너 형태 자체가 안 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내가 보니까 그 안면거상을 떠나가지고 얼굴이 약간 유인원 같이 생겼어. 너는 유인원 있잖아, 유인원.
너는 김정은이야.
아, 유인원, 유인원 있잖아.
니는 몸도 김정은이고.
유인원 몰라?
너는 니는 니는 몸매도 김정은이고 얼굴도 김정은이야. 거기다 머리만 딱 씹어넣으면 김정은이나 심통할 것 같아.
아니, 근데 너, 너는, 얼-
너는 배도 김정은이야 심지어 배도.
아니, 근데 너 내가 보니까
김정은인데 니 말도 많아 진짜. 나의 남의 얼굴을 논할 상황이야? 김정은인데 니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니, 서리와 그분의 발에 때만큼도 못 따라가잖아, 너는.
때만큼만 따라갈 마음이 없어. 미안한데 그런 가치를 못 느끼겠거든.
왜냐면 너 솔직히 그 솔직히 실물 대결해도 네가 면상이 딸리잖아.
아니 근데 미안한데 있잖아. 미안한데 있잖아. 나도 계속 실물을 봤잖아.
아니 그거만 인정해.
나도 봤잖아.
아니 그거만 인정하라고.
아니 문인정이고 나발이 그딴 말 할 필요 없고 때만도 못 따라간다 그러는데 걔 때만큼 따라갈 마음 일도 없어.
어.
그럴 가, 그럴 가치도 없어. 너한테도 그럴 가치도 없고 꺼져. 아니 때만도 못하잖아 이러는데 아니 때만큼도 따라갈 자, 아니 생각 자체가 없는데 왜 때랑 비교를 하지? 똑줄놈은 생각도 안 한다는데. 아니 애초에 그럴 가치도 못 느끼는데.